아까 이제 업무 보고 하실 때 제일 먼저 하신 게 이제 맞춤형 교육과 그다음 기초학력 보장 문제 이거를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부산 교육에.
예.
저는 이거 굉장히 기초학력 문제를 어, 향상시키고 이걸 우리가 국가적으로 책임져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하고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래서 그걸 첫 번째 업무 어, 그 과제로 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데 문제는 지금 다른 교육청에서는 하지 않는데 강원도 교육청하고 부산교육청만 지금 이제 별도의 기초학 모든 이제 전수평 전수평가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옛날 말로는 일제고사라고 합니다.
예.
물론 같은 날 같은 어, 문항으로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약간의 유연성과 선, 이런 것들은 생겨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 제가 생각할 때 지금 그 교육감님이 걱정하시는 그런 기초학력 향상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는 평가보다 지금 진단이 잘 안 돼서 문제인가. 제가 볼 때는 진단이 아니라 이 대부분 다 진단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교육하는 과정에서 진단을 하고 있는데 그 진단된 결과에 적절하게 맞는 맞춤형 지원과 처, 처방에 못 들어가서 사실은 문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교육감님의 그런 기초학력 문제 해결하게 되겠다는 문제의식 전적으로 동의하고 그걸 위해서 의식적으로 교육청이 노력해야 된다는 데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처방은 좀 잘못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쭉 업무 보고서 제가 보니까 그 기초학력 진단센터 막 이런 걸 집중해서 여기에 주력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 진단된 지금 우리나라는 특히 팬데믹이 끝나고 나서 아이들이 그 예를 들면 에이디에이치디나 경계성 지능이나 이 정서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생기는 어떤 학습 지연이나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떻게 전문적인 지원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부산교육청 차원에서 부산형 그런 학습 지원 시스템을 만들 것인가. 저는 이거를 고민하시는 게 맞다. 평가보다 지원에 집중하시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강원교 전국 십칠 개 교육청 중에서 강원도하고 부산만 준일제고사가 계속 부활했다. 이 전, 전체 백칠십일 개 중학교 다 시험 봤더라고요. 어쨌든 이거는
예.
예, 뭐 방금 말씀하신 바대로 이 부분은 이제 결국 진단 영역 부분에 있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우선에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중학교 일 학년에는 아시다시피 이 평가 대상 자체가 지금 평가가 없습니다. 아예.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에 저희들이 베스트 제도를 도입한 것은 이것은 진단, 방금 의원님 말씀대로 저는 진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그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 맞춤형 진단이 되려면은, 어, 자기의 그 수준을 정확하게 이거는 진단을 해야 된다. 마치 환자가 병원에 가면 진단을 정확하게 알아야 치유가 되듯이 그 영역 부분을 저희들은 이제 접근 방법에 있어서 어디가 동맥경화증이 걸려 있는지 이 부분을 명확히 판단을 해서 바스 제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에이아이 교육인데요. 이걸 연결고리를 지어서 학습자에게 기초학력을, 어, 정진시키는 차원에서 이 베스트 제도를 도입을 했고, 어, 그런 의미에서 이시지, 이건 일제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어, 일제 고사와 관련된 한 줄 세우기식의 어떤 이런 인식구조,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아니다라는 것도 뭐 의원님께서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어, 이 부분은 방금 진단 평가의 다양성을 좀 더 저희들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단의 다, 진단 방식의 다양성을 오히려 더 주장하는 거예요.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구시대적인 방식입니다. 이게 일반 진단하는 방식은.
예,
그래서 그 다양성과 접근성이 지금 많기 때문에 이런 걸 종합적으로 또 검토하셔서 부산교육청에 어, 적용하시는 고민을 하시라.
예, 잘 검토하겠습니다. 예, 무슨 말씀 알겠습니다. 예.
네.